어, 어 카메라가 켜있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박목사채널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쓸데없는 설정 죄송합니다. 아, 오늘은 <laughs> 오늘은 음, 사무실에서, 제가 일하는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주일 당직 시간이라서요. 어, 저밖에 없어서 제 마음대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원래 촬영을 하던 장소는 오 층인데 오 층이 너무 춥습니다. 예, 지금 <laughs> 너무 추워서 지금 이렇게 올라온 것도, 피부 올라오는 것도 보이시나요? 이게 이것도 어, 지금 추위 알레르기가 좀 있습니다. 곱게 자라가지고. 그래서 추위 알레르기가 있는데 이 알레르기가 사라지질 않아가지고 따뜻한 곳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가리고 싶은데 아, 이렇게 가려도 어, 문제가 일어난 곳은 여기라서 이렇게 가릴 수는 없으니까 이 상태대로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께 이 소개해드릴 이 컨텐츠는 뭐냐면 어, 지난번에 한번 첫 번째 크리스마스 주제로 했었던 어, 너 그건 알고 있니? 요 주제 있죠? 너 그건 알고 있니? 요 컨텐츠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독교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상식적인 거, 기본적인 거, 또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니면 알고는 있는데 정확하게 뭐 설명하려고 그러면 좀 잘 안 되는 거, 그런 걸 어, 이 시간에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건 알고 있니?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얼마 전에 어, 기사를, 이런 기사를 봤는데요. 미국 의, 의회에서 감리교 출신의 한 이제 그 민주당 의원이, 어, 하원 의원인데요. 클레버라는, 클리버라는 의원이 이제 개회 기도를 하는데요. 어, 미국은 이 의회 할 때 기도를 하나 봐요. 우리나라도 국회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면은 안 싸울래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기도를 하면서 이제 이분이, 보통 우리가 기도를 하면 그 기도 끝에 우리 이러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러잖아요. 그런데 어, 이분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우리는 어, 우리는 이제 유일신, 브라마, 브라마 인도신이에요. 그리고 많은 다른 이름과 신앙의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기도 끝에 아멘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 뭐라고 했냐면 a man and a woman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멘, a woman 이렇게 말한 겁니다. <laughs> 아멘, a woman. 기도 끝에. 이게 뭐한 짓입니까? 그죠? 뭔 소리야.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어, 이 아멘이라는 말의 맨을 영어 맨, 남자를 의미하는 맨으로 어, 말한 거죠. 그렇게 의미를 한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아멘, 그리고 왜 남자만 말해? 어? 여자도 있는데. 그래서 a woman 갖다 붙인 겁니다.
이게 뭐한 짓입니까? 예, 참 이게 정말 좀 깜짝 놀랐어요. 이 기사를 처음에 보고 너무 깔, 깜짝 놀랐어요. 그것도 목사 출신인데 이렇게 표현을 하는가. 여기서 말하는 아멘의 맨은요, 그 남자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가 아니죠. 아멘이라는 말은 어, 아주 참되고 확실하다, 진실하다라는 뜻을 가진 겁니다. 아멘이라는 말. 아멘이라는 말은 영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맨이라고 발음을 해도 그 맨은 남자를 뜻하는 맨이 아니니까 아멘, 아, 우먼을 붙일 필요도 없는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어떤 뭐 페미니즘이나 아니면 남녀 어떤 뭐 어떤 젠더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런 의, 그 의식을 가지고 일부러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사용을 한 것 같은데요. 어, 근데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성에 대해서 막 공평해야 되고 그렇게 소수자를 보호해야 되고 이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라면 왜 남성과 여성밖에 없습니까? 미국이 가르치는 성은, 미국은 무슨 뭐 사십 몇 개의 성이 있다면서요. 그럼 무슨 아, 맨, 아, 우먼, 뭐, 아, 뭐, 게이, 뭐, 뭐, 레즈비언, 아, 무슨 뭐, 호, bisexual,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트레, 트랜, 트랜스, 트랜스포머, 아니, 트랜스젠더, 뭐, 아, 뭐, 다 붙여야 사십 몇 개 해야죠. 근데 무슨 그렇게 공평한 양반이 왜 맨과 우먼밖에 안 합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말장난이고 일부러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한 말이라고 밖에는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 목회자 출신이었던 분이 이렇게 했다는 것은 굉장히 좀 실망스럽고, 아, 미국도 무슨 뭐 옛날에 우리 미국에 대해서 목사님들이 설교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뭐 교회를 먼저 세운 나라고 기독교 바탕으로 되었고 여전히 기독교 정신이 남아있고, 근데 미국도 많이 변질되고 어, 이제 많이 좀 소망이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멘이 뭐냐? 아멘. 아멘이라는 말은 참되고 진실합니다, 옳습니다 이런 뜻을 가진 말로 어, 예수님께서도 성경의 요한복음 육 장 같은 데 보시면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실 때 진실로 진실로 라고 말할 때 그 앞에 진실로 진실로는 이 원어로는 아멘 아멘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진실로, 진짜로, 참되다. 그래서 우리가 어, 신앙생활하고 뭐 찬양 부르고 기도하고 할 때 우리가 아멘이라는 말을 할 때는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그 말씀을 나도 참되다고 믿습니다. 그 말씀이 진실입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아멘이라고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 그런 뜻을 가진 게 아멘이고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기도 끝에 아멘이라는 말을 붙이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우리가 뭐 새벽에도 하고 오후에도 하고 우리가 밥 먹을 때도 하고 주일날도 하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 기도 끝에 아멘이라는 말을 붙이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내 기도를 들으신 줄 나는 믿습니다 하니까 아멘을 붙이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어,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는 신실하신 분이야 라고 생각하게 믿, 믿을 때 아멘이라는 말을 붙이는 거예요.
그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할 때 붙이는 말이 아멘입니다. 아, 우리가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거지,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시는지 안, 기, 안 들으시는지에 대한 확신도 없고 믿음도 없으면 기도 안 하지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도 안 하는 심리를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이 내, 기도해도 소용없어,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 이런 생각을 가질 때 기도를 잘 안 하게 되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확신하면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빠지지 않겠죠. 그죠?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멘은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확신을 가질, 가질 때 가지고 하는 표현이 바로 아멘, 기도 끝에 붙이는 아멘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내가 기도를 드려요. 그냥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 그 확신을 가지고 아멘 하지만 우리가 그 아멘에 또 하나 담는 의미가 뭐냐면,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지만 그 기도를 이루실 때는 하나님 방식대로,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디자인한 대로. 뭐 어떤 분들은 뭐 간증할 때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배우자를 두고 기도했더니 키 빼고 하나님이 다 맞춰주셨다. 그러니까 막 우리 자매들이 아멘 막 그러면서 막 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 하나님이 맞춰주실 거면 키까지 맞춰주시지 왜 그거 틀리셨나. 뭐 그분 입장에서는 그게 그분 신앙에서는 옳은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멘 할 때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믿음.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들어주실 때 나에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선한 하나님만의 방식대로 하나님은 선하게 이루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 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한다고 하나님 내가 디자인하고 계획한 대로 딱딱딱딱딱딱 맞춰서 해주세요. 하나님이 뭐 아무 생각도 없으시다가 어 오케이 알았어, 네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해줄게, 이거 맞니? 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해주세요 요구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다 들으시고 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시고 나를, 나를 다 이해하셔요. 이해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이해하시고 나서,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그런데 이게 더 좋단다, 이게 더 옳단다, 이게 내 뜻이란다 하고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게 우리가 아멘이라는 말에 담겨, 담겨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예수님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아버지여 하실 수 있다면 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그 기도 뭐예요? 십자가를 할 수 있으면 안, 지, 안 지면 좋겠습니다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 전달한 기도의 소원의 핵심은 십자가 안 지면 안 돼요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 알았어 하신 게 아니라 그래도 이게 내 뜻이야 하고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십자가를 지게 하셨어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예수님 기도 안 들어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기도를 안 들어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더 옳게 일을 이루신 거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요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안 해주셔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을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할 때 그 끝에 아멘을 붙인 거예요. 바울도 항상 자신의 육신에 가시가 있어가지고 하나님 내 몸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지만 뭐, 대답이 뭐였습니까? 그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도 안 들어주셨어요. 그러나 안 들어주신 게 아니라 그런 육신의 가시와 연약함들을 사용하셔서 바울을 더 강하게 단련하셨고 그리고 더 크게 사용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까지 믿는 게 우리의 아멘에 담겨있는 의미가 된다. 그러니까 이 아멘이라는 이 귀하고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단어를 이렇게 미국 하원 의원처럼 장난감으로 사용하면서 그걸 가지고 무슨 정치적인 이슈로 만들려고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아주 아주 부적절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우리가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아멘이라고 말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내 소원과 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지만 응답하실 때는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방식대로 더 선하게 아름답게 귀하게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아멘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그렇게 오늘 어, 이슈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 어, 그건 알고 있니? 아, 두 번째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